호모시스테인이란 무엇인가? 호모시스테인이란 말 들어본 적 있습니까? 아마 처음 들어보시는 분이 대부분일 것입니다. 호모시스테인은 천구백칠십 년대 하버드의대 맥클리 박사가 호모시스테인 이론을 의학 저널에 발표하면서 세상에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호모시스테인 이론이란 호모시스테인의 체내 농도가 리터당 오 몰씩 증가할 때마다 말초혈관 질환의 발병 위험은 칠 점 팔 배, 뇌혈관 질환의 발병 위험은 이 점 삼 배, 심장혈관 질환의 발병 위험은 일 점 팔 배 증가한다는 이론입니다. 맥클리 박사의 호모시스테인 이론은 그 당시 주류를 이루던 콜레스테롤 심장 발작 이론에 대한 도전으로 기존 주류 의학계와 제약업계 이익에 반했기 때문에 역사의 대안으로 사라졌다가 천구백구십 년대 하버드 공중보건대학원 스탬프 박사에 의해 부활되어 이제는 부분적으로 의료 현장에 적용되고 있습니다. 호모시스테인은 우리 몸이 메티오닌이라는 필수 아미노산을 분해할 때 생성되는 중간 대사물질입니다. 우리 몸의 시스템이 정상적으로 작동할 때는 호모시스테인은 메티오닌이나 시스테인으로 전환합니다. 그러나 호모시스테인이 메티오닌이나 시스테인으로 전환하지 못하면 혈중 호모시스테인 수치가 높아지게 되고 이것이 혈관을 손상시켜 심장병이나 뇌졸증 같은 혈관 질환을 유발합니다. 호모시스테인은 혈관을 손상시키는 독성 아미노산입니다. 호모시스테인이 메티오닌으로 전환되기 위해서는 메칠 전환 효소가 필요하며 이 메칠 전환 효소의 생성에 관여하는 것이 비타민 비십이와 엽산입니다. 또 호모시스테인이 시스테인으로 전환되기 위해서는 시스테인 합성 효소가 필요하며 이 시스테인 합성 효소의 생성에 관여하는 것이 비타민 비식스입니다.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모든 화학 반응은 효소가 생성되지 않으면 반응이 진행되지 않습니다. 이 효소를 체내 효소라고 합니다. 체내 효소는 단백질이며 하나의 화학 반응에 하나만 관여하는 촉매입니다. 촉매는 반응을 촉진시키지만 자신은 변하지 않습니다. 호모시스테인을 메티오닌이나 시스테인으로 전환하는 효소가 제대로 생성되기 위해서는 비타민 비식스, 비타민 비십이, 엽산이 필요합니다. 이 영양소가 결핍되면 혈중 호모시스테인 수치가 상승하며 심장에 산소와 영양소를 공급하는 관상동맥, 뇌에 산소와 영양소를 공급하는 경동맥, 손과 발에 산소와 영양소를 공급하는 말초혈관의 협착 위험이 증가합니다.
혈중 호모시스테인 수치가 상승하면 심장병이나 뇌졸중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수족냉증을 일으킬 수 있으므로 혈중 호모시스테인 수치를 관리해야 합니다. 호모시스테인 수치가 높으면서 동시에 고혈압이나 고콜레스테롤이나 흡연 중 한 개 이상을 지닌 사람은 혈관질환 위험이 급격하게 증가하게 됩니다. 건강한 사람의 호모시스테인 수치는 칠 미만이며 호모시스테인 수치가 십이를 넘으면 혈관질환이 발생할 위험이 높습니다. 우리나라의 의료 현장에도 호모시스테인 검사가 아직 보편화되지 않았지만 건강검진 시 호모시스테인 검사를 요청하면 자신의 호모시스테인 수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새로운 영상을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